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당신께서 보내주신 흥미로운 자료, 바로 그 말차에 대한 기사인데요. 아이뉴스 이십사에서 소개된 내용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이게 보니까 커피 대신 말차를 마시는 게 어, 초기 인지 저하 증상 완화랑 수면 개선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연구 결과더라고요.
맞습니다. 일본 연구팀의 결과인데 꽤 흥미로운 내용이었어요.
네, 그 츠쿠바 대학교랑 메모리 클리닉 도리대 공동 연구팀이 국제학술지 PLOS ONE에 발표했다고 하죠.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같이 파헤쳐 보죠.
네, 좋습니다.
우선 이 연구에서 어, 가장 주목할 만한 결과라고 할까요? 그게 뭐였을까요?
네, 핵심은 그거예요. 매일 말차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음, 우리가 흔히 치매 전 단계라고 부르는 주관적 인지 저하, 에스씨디나 아니면 경도 인지장애, 엠씨아이요.
아, 네네. 그 단계에 있는 분들.
네, 그런 노년층 분들의 특정 인지 능력하고 수면의 질까지 개선할 수 있다. 이 점입니다.
특히 사회적 인지 능력 개선이 좀 두드러졌어요.
사회적 인지 능력이요.
오, 그거 흥미롭네요. 보통은 이제 초기 인지 저하하면 기억력 감퇴 이런 걸 먼저 생각하게 되잖아요.
그렇죠. 다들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.
근데 이 사회적 인지 능력이 뭐 더 중요하거나 아니면 뭐 먼저 영향을 받거나 그런 건가요?
아, 바로 그게 이 연구의 좀 재미있는 부분인데요. 연구팀 설명에 따르면 이 사회적 인지력 저하가 어떨 때는 기억력 문제보다도 더 먼저 나타날 수 있는 뭐랄까, 치매의 조기 신호일 수 있다는 거예요.
아, 정말요?
네. 예를 들면 다른 사람 얼굴 표정을 읽는다거나 아니면 대화 중에 상대방 감정의 어떤 미묘한 변화를 알아차리는 능력, 뭐 이런 것들이죠.
음, 그렇군요.
연구 결과를 보면 말차를 드신 그룹은 이런 얼굴 표정이나 감정 단어를 인식하는 데 있어서 어, 반응 속도는 더 빨라지고 오류는 줄어드는 그런 개선을 보였습니다.
야, 이거 상당히 의미 있겠는데요? 사회적 관계 맺는데 아주 중요한 능력이잖아요, 사실.
맞습니다. 그래서 이게 개선됐다는 건 꽤 주목할 만하죠.
그럼 연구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됐는지도 궁금한데요. 대상이라든지 방법이라든지.
네, 대상은 육십 세에서 팔십오 세 사이의 고령자분들이셨고요. 앞서 말씀드린 에스씨디나 MCI 진단을 받은 분들 총 구십구 명을 대상으로 했습니다.
구십구 명이요? 네.
이분들을 무작위로 둘로 나눠서 일 년 동안 진행했어요. 꽤 길죠?
와, 일 년이나요? 네.
네, 한 그룹은 매일 말차 분말 캡슐을 드셨어요. 하루에 이 그램 분량, 캡슐로는 아홉 바 정도고요. 다른 그룹은 이제 모양이나 색, 냄새까지 똑같이 만든 위약 캡슐을 드셨죠.
아, 위약대조 연구였군요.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원래 드시던 약이 있으면 그건 그대로 유지하게 했고요.
일 년 동안 꾸준히 관찰했군요.
아까 말씀하신 그 사회적 인지능력 개선 말고 또 다른 긍정적인 변화 같은 건 없었나요? 수면 이야기도 하셨던 것 같은데.
네, 맞아요. 수면의 질도 통계적으로 오, 유의미하게 개선된 걸로 나타났습니다.
오, 수면의 질까지.
네, 참가자들이 직접 평가한 수면 만족도가 높아진 거죠. 아시다시피 잠을 잘 자는 게 전반적인 뇌 건강이나 인지 기능 유지에 정말 필수적이잖아요.
그럼요, 정말 중요하죠. 음, 그렇다면 말차가 도대체 어떻게, 어떤 원리로 이런 효과를 내는 걸까요? 기사에서 뭐 언급된 성분 같은 게 있었나요?
네, 연구팀이 주목한 성분이 두 가지 있었습니다. 바로 말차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테아닌과 카테킨이에요.
아, 테아닌하고 카테킨. 많이 들어본 성분들이네요.
네, 테아닌은 아미노산의 일종인데요. 이게 뇌에서 알파파를 좀 증가시켜서 심리적인 안정감이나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거든요.
아, 그래서 수면의 질 개선이랑 연결될 수 있겠군요.
그렇죠. 그리고 카테킨은 뭐 워낙 유명한 항산화 성분이니까요.
네, 녹차에 많다고 하는.
네, 이게 이제 뇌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해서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 걸 좀 늦추는 데 기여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. 연구팀은 이 두 성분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사회적 인지나 수면에 좋은 영향을 줬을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정리해보면 테아닌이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줘서 잠을 더 잘 자게 돕고 또 카테킨은 뇌세포 자체를 보호해주고 이런 식으로 복합적인 시너지 효과를 기대해볼 수 있다. 이런 말씀이시네요.
네, 그런 가설을 세워볼 수 있는 거죠.
단순히 그냥 녹차니까 좋겠지 이게 아니라 어, 상당히 구체적인 기전이 있다는 거군요.
네, 물론 뭐 이걸로 모든 게 설명된다기보다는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겠지만요. 그래도 이 연구는 말차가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어떤 식이요법, 그러니까 식단을 통해서 치매를 예방하거나 관리하는 방법이 될 수 있는 그 잠재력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.
네, 특히 초기 단계에서 효과를 보였다는 점이 중요하겠네요.
맞습니다. 인지 기능 저하가 이제 막 시작되는 그 초기 단계에서 효과를 보였다는 점, 이게 아주 중요하고요.
네. 정리해보면 인지저하 초기 단계에 계신 분들이 매일 꾸준히 말차를 드시는 것이 사회적 인지능력 개선이나 수면의 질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가능성을 확인한 연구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당신의 생활 습관에도 한번 참고해 볼 만한 네, 흥미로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
네, 특히 그 기억력 문제뿐만 아니라 사회적 인지 능력에 초점을 맞췄다는 점이 흥미롭고요. 또 테아닌과 카테킨이라는 성분의 복합적인 효과 가능성을 제시했다는 점도 이 연구의 어떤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자, 오늘 이렇게 말차 섭취와 초기 인지기능 그리고 수면의 관계에 대한 연구 결과를 좀 깊이 살펴봤습니다.
핵심은 그거죠. 매일 꾸준히 말차를 섭취하는 것이 사회적 인지 능력과 수면의 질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. 이 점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렇죠.
마지막으로 당신께서 한번 생각해 보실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. 이 연구에서는 캡슐 형태의 말차를 사용했잖아요.
네, 그랬죠.
만약에 우리가 그 전통적인 방식 있잖아요. 다도에서처럼 차센, 그 대나무 도구로 직접 말차를 격불하고 그 향과 색과 맛을 음미하는 그 과정. 그 과정 자체가 주는 어떤 심리적인 안정감이나 집중하는 효과 이런 것까지 더해진다면 과연 말차가 주는 전반적인 경험이나 이점은 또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?
아, 흥미로운 질문이네요. 확실히 다르겠죠?
네, 한번 꼭 씹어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